오늘은 안산 본오동을 답사하였습니다. 완전 추천하는 빌라이며 남향집에 끝도 없이 펼쳐지는 뻥뷰를 자랑합니다. 구조는 방 4개, 화장실 2개, 포룸 빌라입니다. 가격도 1억 9,500, 저렴한 빌라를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태백빌라TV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빌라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남향의 뻥뷰입니다. 그리고 단독 세대예요. 한 층에 한 세대입니다. 일단 외형부터 보시겠는데 오늘 소개하는 빌라 외형 이거예요. 소개하는 층수 여기 5층입니다. 지도로 위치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빌라 위치 여기고요. 여기가 남쪽이에요. 방향이. 여기가 지금 뻥 뚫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본오 1동 주민센터 있고요. 버스정류장까지 1분 이내, 2호 초등학교는 도보로 한 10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부 현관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신발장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을 들어서면 바로 보이는 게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이랑 중간방이랑 안방이 지금 다 남향 쪽으로 빠져 있어요. 지금 이제 거실 사이즈 보이시죠? 거실 사이즈 보고 참고하시면 되겠고, 지금 여기 지금 보고 계시죠? 전망, 조망권 끝내줍니다. 끝도 없이 펼쳐지는 뻥뷰를 자랑하고요. 와, 진짜 여기 엄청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너무 좋았습니다. 기분도 좋아지고, 이렇게 빌라에서 이렇게 뻥뷰를 자랑하는 건 거의 없거든요. 이거는 진짜 조망권 찾으시는 분한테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려요. 거실, 주방 일자형 구조고요. 이제 주방은 이제 일자형 싱크대에 냉장고 자리 2대, 식탁까지 이제 설치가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주방 옆으로 이제 베란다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긴 짐이 많아서 좁아 보일 수도 있는데 폭이랑 길이가 상당히 넓어요. 짐 없다 생각하시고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제가 각 방이랑 방이 각 방, 주방, 안방 사이즈는 제가 다 체크를 해 두었으니 실질적으로 짐이 있다고 생각하더라도 그 사이즈 보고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메인 욕실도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지금 여기 컨디션이 나쁘지가 않고요. 여기가 2010년식이에요. 연식은 2010년식이고, 이 빌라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하자면은 본오동에 위치하고 있고 5층 건물의 5층, 높은 층이어서 조망권이 더욱더 좋습니다. 그리고 포룸이고 남향이고 단독 세대고 가격은 1억 9,500만 원이고, 와, 진짜 이거 실질적으로 단점이라고는 할 수 있겠지만은 뭐 5층 건물에 5층 꼭대기층이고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그게 조금 단점이긴 하지만 지금 이 정도면은 다 용서가 될 것 같네요. 뭐 실질적으로 뭐 5층 뭐 남향의 뻥뷰에 포룸에 단독 세대에 가격도 괜찮고, 이 매물이 보고 싶으시면은요, 좌측 상단에 매물번호로 꼭 말씀을 해주시고 우측에 제 전화번호로 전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안산태백빌라TV 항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태백빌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